안녕하세요. 모두노리입니다. 제가 요리를 참 좋아하는데요. 특별한 요리를 만들기 위해 오늘은 특별한 칼을 만들어 보았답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어떤 모양의 특별한 칼을 만들어 볼까 하다가 네모난 중식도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당근이 펜이 아닌 고온 3D펜으로 만들 거예요. 왜냐면 칼날을 단단하게 만들고 싶거든요. 도안 따라 고온 3D펜으로 슥슥 그려줍니다. 빠르다고요? 실제 속도는 이렇게 느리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빨리 돌린 거랍니다. 필라멘트가 굳고 떼어내고 뒤에 묻은 잉크를 물티슈로 닦아줍니다. 이제 뒷면에 필라멘트를 한 겹 더 발라줄 거예요. 균일하게 발라야 이후 작업이 편해지는데 저는 그러지 못했답니다. 여러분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두 겹으로 만드니까 더욱 단단해졌구만요. 이제 우리의 당근이 펜으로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여러분이 당근이 펜이 안 나오면 아쉬워할까봐 특별히 불렀답니다. 원래는 손잡이 모양으로 빚으려고 했는데 더 좋은 방법이 떠올랐지 뭐예요? 진작에 이렇게 할걸. 이제라도 알았으니 다행이죠. 하하하. 만들어진 손잡이를 칼날과 합체해줍니다. 떨어질까 불안하니까 더 붙여줄게요. 이제 인두기로 면을 다듬을 건데요. 색이 연한 고운 부분부터 다듬어요. 일단은 온도를 최대로 올려서 칼날을 매끄럽게 만들어줄게요. 모서리와 이 구멍 안쪽도 잊지 말고요. 이제 온도를 낮춥니다. 저는 한 120도에서 150도로 맞추는 게 딱 적당하더라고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 단계! 제가 해보고 싶었던 사포로 다듬기! 막 다듬어. 그냥 다듬어. 아무 생각 없이 다듬어. 왜 다른 분들이 사포질이 힘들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손도 아프고 분진도 날리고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 사포질일 것 같아요. 하하하. 그래도 매끈한 중식도를 보니까 좋네요. 장난감 칼은 필요 없어! 마음에 드는 거 다 꺼내. 오늘은 김장을 할 거예요. 뭐가 그리 급한지 정말 첨삭대면서 일을 하네요. 여러분, 웬만한 김치는 다 있는 거 아세요? 당근김치, 파인애플 김치, 바나나 김치, 심지어 아이스크림 김치도 있더라고요. 이유.
그래서 이 재료들로 김장한다는 저의 말은 허무맹랑한 소리가 아닌 거죠. 그렇다고요. 예, 예. 그럼 저의 현란한 칼질 감상하시죠. 김치를 버무리고 완성입니다요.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